근데 방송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?
난리 났어요.
아, 진짜요?
그냥 진짜
왜 다 쟁쟁해서?
그냥 욕만 안 했지. <laughs> 진짜, 예, 진짜예요.
왜요?
아, 그러니까 재밌었을 때도 있는데 거의 막 욕만 안 했지. 막 좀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이건 뭐 이제 예, 방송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런 적도 있었고 막 웃은 적도 있었고 재밌게 막.
방송을 봐야. 되게 기대돼요.
예.
오상진 씨도 주시는 거 보고 막 이렇게 네.
되게 좋아하시던데.
아, 오상진 씨 출 때, 예, 너무 재밌어가지고, 예,
네. 완전.
리액션 진짜.
예, 완전 그때 초반이었어요.
네, 되게 재밌으신.
촬영 초반에, 아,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하니까 원래 오상진 씨 작년에 공약 있지 않았냐 있었잖아요.
아, 네.
풍차 돌리기 뭐 한다 그래가지고 보여달라고 그래가지고 했죠. 되게 재밌었어요.
되게 오빠 재밌어 보여요.
음,
예, 진짜 재밌었어요. 재밌고 힘도 들었지만, 예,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진짜 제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. 어쨌든 사람들.
네.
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계속 웃을 일만 있으면 좋겠다.
항상 그렇다고 잘하는 사람만 나오는 건 아니니까. <laughs> 그래서 예, 물론 힘들 때도 있었어요. 보는 게 힘들 때도 있고 잘하시는 분들 보면 와 진짜 좋다 막 이런 생각 들 때도 있고 그런데 되게 좋았어요.
오빠 마스터 되셔서 너무 좋아요.
진짜.
정말 너무 좋아요.
올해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저도 좋아요.
음, 진짜 좋아요.
예, 저도 좋은데 반반, 예, 부담도 되고
힘드실 거예요.
아니, 잘하시.
이게 있는 것 같아요. 좋은 만큼 또 책임감이 있으니까 따르니까 제가 잘해야죠.
음,
아, 힘들다.
잘하실 것 같아요.
잘하실 것 같아요.
응원할게요, 오빠.
응원할게요.
레드윙즈 화이팅.
우승.
그랬으면 좋겠다.
우승해야죠. 부담 갖지 마세요.
네.
예,
다 될 거예요.
음.
편하게 생각하려 그래도 예, 여기 막 떠 있어요. 막 이렇게.
아,
예, 아니, 그렇죠. 그렇게 하려고는 해요. 부담 안 갖고 그냥 편하게 하려고는 하는데, 예, 뭐든지 은근이란 게 있으니까.
오빠 어떻게 해도 우리 다 오빠 편이니까.
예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맞아요.
아, 고마워서.
본방사수도 하고 홍보도 하고 다 할게요.
아, 네. 아, 네. 좋아. 네, 시즌2 재밌었으면 좋겠어요.
재밌을 것 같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.
그죠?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진짜 재밌을 것
네.
완전 기대하고 있어요.
같아요.
엄청 기다리고 있어요.
완전.
네, 예고 진짜 잘 만들지 않아요?
네.
그렇게 잘 만들어요. 진짜 신기해요.
근데 완전 기대감이,
아니, 그러니까 PD분들이 밤을 새요. 네, 그래가지고 막 지금 뭐 하냐고 막 밤새고 있다고. 그러니까 그거 아, 너무 그러니까 참가자였을 때는 그냥 이렇게 찍어주시고 막 저희가 힘드니까 힘든 걸 몰라요. 이분들 힘든 걸 모르다가 그러니까 제가 또 3자 입장에서 딱 보면 아, 또 고생하는 게 또 보이니까
음.
그렇더라고요.
다들
제가 투덜거렸던 것도 괜히 미안하고 나중에 사람들한테 그렇더라고요.
<laughs> 아이,
다들 오빠 마스터 했다니까 다들 진짜 좋아요.
다들 되게 좋아.
일반 일본 사람들도 다
원래 보던 사람들이나
맞아.
진짜
네, 다 좋아해요.
다 좋아.
다 좋아요.
다 너무 기대돼.
아, 다행이다.
진짜 진짜 완전
음,
진짜 좋아요.
반응 진짜 좋아요.
맞아.
오빠 마스터.
당연한 거라고 막.
맞아.
아, 고마워요.
저희가 더 감사합니다.
저희가 다 고마워요.
음.
감사해요.
제작진분들이 하셨으니까 저랑 잘
시즌 1은 기억하고 시즌 2는 기대할게요.
좋다. 조상님이 <laughs> 막 이렇게 명언을 막 쏟으시는 그러니까요.
진심으로 다 그렇게 생각하고.
맞아요.
맞아.
응.
네.
아,
참가자 나오는
맞아.
오빠 처음 TV에서 본 지 거의 1년 다 됐다.
맞아.
아, 벌써 진짜 행복해요.
응. 벌써 1년 됐어.
작년에 첫방 언제 했지?
7월 10일.
7월에 했어요.
7월 20일?
이번보다 좀 늦게 했어요.
20일?
응.
아, 저 신기하다.
네, 좋네요.
네? 네, 저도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되게 여기 맨날 막 생방할 때 걸어가고
맞아요.
음, 이번에도 누리꾼,
저기 막 걸어가고. 예?
여기서
아,
이번에는
일산에서 해요?
모르겠네요.
맞아요. 많이 좀 주세요.
맞아. 그 이벤트 하느라 진짜 힘들었어요.
맞아요.
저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제가 뭐 드리고 싶은데 드릴 수가 없고.
네, 알아서 잘 가져갈게요. 알아서 잘할게요.
갈게요.
잘 챙겨서.
아니에요.
아니요, 진짜.
네. 그리고
네, 열심히.
네, 응원해 주시고.
응.
몇 시에요?
12시 25분. 12시.
식사 너무 늦게 하셔서 어떡해요.
네.
괜찮아요. 원래 이 시간에 많이 먹어요.
아, 진짜요?
아.
원래 이 시간에 주신다고요?
다들요?
아무 때나 먹어요. 규칙적이지가 않으니까.
음.